한때 그녀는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었다. 일상이 무겁게 짓누르던 그 시절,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에 휩싸였다. 매일 반복되는 일들, 누군가의 딸, 아내, 어머니로서의 역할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저 흐르는 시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가끔 잊고 살았다. 그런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다. 나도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그리고 떠나기로 했다. 그 떠남은 단지 여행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되찾기 위한 여정이었다. 그녀는 짐을 싸고 고요한 바다를 향해 떠났다. 그곳에서 그녀는 더 이상 남들의 시선에 갇히지 않았다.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숨겨놓았던 감정을 만났다. 그녀는 떠나면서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나를 다시 찾았다. 바다의 파도 소리 속에서, 하늘을 가르는 새들의 비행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그녀에게는 다시 태어나는 시간이 되었다. 그동안 지나쳤던 작은 행복들을 그녀는 다시 보게 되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기로 다짐했다. 떠나는 순간 그녀는 더 이상 남들이 정해준 삶에 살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기로 했다. 떠나면서 그녀는 자신을 되찾았다. 그리고 그 여행은 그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었다. 이제는 두려움 대신 자신감과 기쁨으로 가득한 길을 걸어간다. 여전히 길은 멀고 험난할지라도 그녀는 자신을 믿고 나아간다. 떠나면서 그녀는 진정한 자아를 되찾았고 그것이 바로 그녀의 가장 큰 선물이었다.